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전 돼지파워 TV 돼지파고, 자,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는 바로 비욘드 심영입니다. 자, 바로 등급표 보고 오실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지금 처음부터 완전한 완벽하죠? 와, 뭐죠? 공중부양인가요? 던져버리는. 와, 엄청 센데요? 일단 다음 상대가 아니지, 다음 라운드죠? 다음 라운드 갑니다. 호두를 던지고, 오, 지금, 아, 와, 이거 일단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는 도날드입니다. 뭐요? 자, 일단 계속 갑니다. 자, 지금, 오, 지금 비욘드 심영. 이거 지금 지는 건가요, 비욘드 심영? 은근 약한데요, 비욘드 심영. 도날드의 연속 공격 빠지면 큰일 납니다. 도날드가 연속 공격이 세기 때문에. 자, 도날드 연속 공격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폭탄 조심해야 됩니다. 폭탄. 와, 자기만 방어해버리고, 지만 방어하고. 근데 호두 공격 들어갑니다. 여기서 폭탄! 아, 안 터지고요. 뭐야, 도날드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와, 딜이 센가 보네요. 버리는 게 자꾸. 자, 일단 갑니다. 루. 아, 폭탄 맞으면 안 되죠? 자, 지금 심영이 계속 연속 공격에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지금 이대로 가면은 심영이 지거든요. 와, 연속 공격으로 그냥, 오, 필살기. 아, 필살기 들어갔습니다. 피가 지금 비슷해졌어요. 와, 완전히 그냥 전세 역전해버리는 비욘드 심영입니다. 자, 바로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엑셀러레이터입니다. 오렌지 엑셀러레이터. 뭐죠? 던져버리고 방심했다. 지금 비욘드 심영 방심했어요. 자, 공격 들어갑니다. 와, 지금 연속 공격으로 계속 정신 못 차리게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아무도 안 맞습니다. 갑자기 내려와서는 지금 갑자기 주먹 공격을 퍼붓는데, 지금 이거 통하거든요. 아, 한방 한방 딜이 엄청 세네요.
기대해 주십시오.
자, 일단 바로 다음 상대, 다음 라운드 파이트 갑니다. 아, 지금 뭐 쓰긴 했는데 딱히 맞지 않았죠? 오히려 지가 지금 더 맞고 있는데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오, 과연, 오, 들어갑니다. 과연 초필살기. 오, 과연, 와, 역시 흉급은 다릅니다. 역시 흉급 얕보면 안 되죠? 야, 완전 그냥 초살 내버렸습니다. 자, 호도 공격으로 선제 공격 들어가자는 심영. 아, 딱콩으로 계속 피 빼고 있는 심영인데, 자, 이거, 아, 결국에는 패배. 바로 다음 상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상대는 한마바퀴 12P입니다. 뭐요? 아, 시작하기도 전에 때려버리는 심영. 아, 정신 차려야 돼, 한마바퀴. 자, 피차입니다. 각성! 오케이. 오, 은근 공격이 지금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와, 근데 한방 한 방이 다 세서 심영이 지금 피를 다시 채워도 다시 깎아버립니다. 와. 다시 채워왔어? 다시 깎어, 이거죠? 자, 라운드 2. 오, 먼저 와사바를 털읍니다. 오, 지금 선제 공격 가져가는 한마바퀴. 아, 뭐 쓴 것 같은데 들어가진 않았죠? 그게? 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결국에는 한마바퀴 KO. 자, 바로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좀 오랜만인 것 같은 가치입니다. 뭐요? 자, 갑니다. 오, 일단은 먼저 그냥 선제 공격 해버리는 가치고요. 자, 심영 아무것도 못하죠? 호두 맞아버리는 가치. 아, 피 확 달죠, 그냥. 아, 여기서 연속 공격 들어가는 가치, 여기서. 와, 결국에는 끝내버리는 가치입니다. 와. 알겠어요. 자, 라운드 2 갑니다. 와, 피해버리고, 호두 피해버리고 바로 공격 들어가는 가치. 자, 호두 또 피했습니다, 지금. 호두 또 피해버리는 가치. 자, 지금 피가 안 닿습니다, 가치. 와, 이거 한 방만 맞으면 끝인 것 같은데요, 심영. 근데 엄청난 공격이 들어간 듯 했지만 결국에는 사망.
자, 이번에는 심영의 팔레트를 12P까지 올려봤습니다. 와, 오, 뭐죠? 아니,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죽어버렸는데요? 와, 인성질까지 완벽. 갑니다. 와, 지금 공이 들어가고 있는데 공이 안 들어가고 있죠? 뭔 소리죠 이게? 아니, 그냥 이러는데? 자, 일단은 바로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상대는 클라우드입니다. 올, 그냥 털어버리는 심영. 엄청 센데요? 아, 뭐 언제 끝나요? 안 끝내버리네요, 심영이. 근데 어차피 센 거 같으니까는 지금 한 흉, 아니, 광, 자, 한번 광, 한 상위까지 올려보겠습니다. 광 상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아스고어 9P입니다. 아스고어는 뭘 할 수 있을지 엄청 세 보이는데, 오! 공격을 은근 피합니다, 지금. 와, 연속 공격 따위는 안 먹히는 아스고어죠? 비욘드 심영 피를 달게 했습니다. 오, 지금 달고 있는 비욘드 심영. 자, 갑니다. 자, 지금 아스고어 계속 피가 달고 있다가 결국에는 KO 당했습니다. 아스고는 확실히 명장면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진짜. 경기를 약간 재밌게 해주는 BGM과 플레이. 자, 일단 계속 갑니다. 자, 빙빙빙빙빙빙빙빙 하는데 별로 안 들어갔죠? 자, 지금 분발해야 됩니다. 지금 아스고 계속 피 달고 있어요. 자, 이거 아스고 내려찍기 실패. 자, 여기서 필살기 들어가지만 과연 피할 수 있을지. 아, 못 피하고 결국에는 KO. 자, 바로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레어 아쿠마입니다. 레어 아쿠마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오, 역시 레어 아쿠마 버팁니다. 지금 레어 아쿠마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피 회복하는 속도는 빨라가지고 지금 그렇게 많이 안 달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는 한번 스킵을 해보려고 했는데 바로 초필살기 들어갑니다. 아, 안 나네. 초필살기 아니라 필살기죠? 아무튼 그럼 한번 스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스킵.
뭐 레오아쿠마가 지금 죽은 것 같습니다. 지금 진 느낌 왔는데 레오아쿠마가 지금 진 것 같거든요. 어떻게 된 거죠? 일단 레오아쿠마가 지금 죽어서 승천을 했는데, 제가 레오아쿠마 패배 처리하고 다음 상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손오공 12P입니다. 준신입니다. 준신 갑니다. 오, 지금 비욘드 심영 뭐 쓴 것 같지만 안 들어갔습니다. 손오공한테 안 들어가고, 반대로 지금 손오공도 지금 비욘드 심영에게 데미지를 못 넣고 있다는, 지금 못 넣고 있다는 말을 하려는 순간 바로 넣고 있죠 지금. 와, 별로 근데 데미지는 안 달았습니다 지금. 와, 이거 연속 공격 해보지만 지금 안 달거든요. 뭐 회복 속도가 빠른 것 같지만 웬만한 공격이 아닌 곳에 안 들어가는 지금 손오공 12P인데 지금 안 달고 있습니다. 자, 거의 한 초필살기 꺼내와야 돼요 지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뻗고 이렇게 해가지고 빵, 빵 하고 올라가서, 이 포를 싸가지고 뭐야, 어이구, 이거 무슨 가루가, 아이고, 결국에는 진짜 가루가 됐습니다. 아이고. 바로 다음 라운드 보세요. 바로 다음 라운드 갑니다. 아, 일단은 맞으면은 또 피가 달죠. 왜냐면은 회복 속도가 일단 회복이 없고 지금 뭐 그런 것 같으니까는 회복이 없으니까 지금 뭐 별다른 공격이 안 들어가는 상황인데, 자, 지금 심영이 데미지를 열심히 넣고 있는 것 같지만은 지금 안 들어갑니다. 들어간 것 같거든요, 데미지가. 자, 계속해보세요. 아, 지금 뭐 안 끝낼 생각을 안 하네요. 맞은 건가요, 심영? 안 맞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이 게이지가 좀 다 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지금 뭐 연속 공격하고 지금 뭐 난리가 났는데, 뭐 이 게이지가 다 달길 빌어야죠. 지금 심영은 다 달면은 또 약해지니까.
아, 근데 끝낼 생각을 안 하네요. 자, 그럼 바로 스킵을 해보겠습니다. Skip. Time over로 지금 누가 이겼죠? Time over로 손오공 이겼습니다. 아, 또 오랜만에 이제 손오공 봤는데, 예, 너무 기분이 좋고요. 자, 20편 드디어 대망의 20편이죠? 예, 드디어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돼지파워 TV의 돼지파워였습니다. <laughs> 야야야야.
아직도 돼지파워를 구독 안 한 사람이 있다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이런 재미있는 돼지파워를 구독을 안 하다니. 우리는 이제 구독을 하고요. 제 추천 동영상을 다 봅시다.